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노각을 심었는데 그냥 판판하게 하고 노각을 심었더니 이제 거의 다 죽었는데, 그래도 이 한 줄거리가 여기 살아가지고 여기에 새순이 나와가지고 여기다 또 오이를 하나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노각 오이는 참 봄에 두둑만 높이 하고 잘 심으면 서리 올 때까지 충분히 따먹을 수 있는 게 노각인데, 이렇게 올해는 여기 평지로다가 이렇게 길거리에다 이렇게 심어놨더니 비가 워낙 많이 오고 여기가 산이라 물이 계속 내려와 가지고 다 죽고, 요 줄거리 하나 남은 데서 이렇게 오이가 하나 열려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크면은 이게 늙게 되면은 요 노각은 참 맛이 좋은데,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내년에는 제가 이제 두둑을 높이 하고 잘 만들어서 한 이 미터 삼십 두둑 만들어 가지고 봄에 애오이도 따먹고 노각도 따먹고 아주 늦게까지 따먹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쪽에도 한 줄거리가 살아서 열렸는데 그쪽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도 다 죽고 요 줄거리 하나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이제 오이가 하나 열렸는데, 이제 세력이 약하고 또 이제 그 오이 줄거리도 이제 늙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새순도 잘 못 나오고 그러는데, 그래도 이렇게 한 줄거리 살아 가지고 여기도 오이가 이렇게 열렸는데, 영양분이 부족하고 일조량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형태가 안 좋으니까 오이 하나 열린 게 이렇게 꼬부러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늙은 거는 무침해 먹어도 참 맛이 좋고 애오이도 굉장히 차지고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쪽에도 넝쿨이 하나 올라와 가지고 다 죽어가는데, 그래서 가지를 조금 쳐가지고 가지도 벌레가 뜯어먹어서 제 말랐는데, 그래도 오이는 조그맣게 열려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좀 먼저 열렸는지 이거는 조금 늙어 있습니다. 근데 상태가 안 좋고 굉장히 이제 오이가 길지를 않고 이렇게 짧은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노각 오이를 심었는데 다 죽어가고 거기서 새순이 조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오이 한 세 개 정도 열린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